안녕하세요. 자뉴 브랜드의 제품 책임자인 빈센트 피엘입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삼, 사 년 전 자뉴는 선외기 엔진을 장착한 최초의 flybridge 크루저 Merry Fisher 천구십오 flybridge 모델을 선보이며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자뉴는 여전히 선외기 엔진을 장착한 Merry Fisher 천이백구십오 플라이 모델을 출시하며 다시 한번 시장을 뒤흔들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Merry Fisher 천이백구십오 플라이 모델은 미국 시장에서 엔씨 일이구오로 불리며 삼백 마력 야마하 선외기 엔진 세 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선외기 엔진을 사용하는 것의 주요 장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유지보수가 매우 용이하다는 점과 특히 엔진이 보트 선미 쪽에 배치되어 선내에 아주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러한 설계 덕분에 이 보트는 세 개의 침실, 두 개의 욕실, 발전기, Seakeeper gyro, stabilizer 등을 포함한 풍부한 편의성과 쾌적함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장비와 놀라움이 가득하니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어떠한 정박 공간이나 마리나의 환경에서도 보트에 승선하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수영 플랫폼과 게이트를 통해 우현으로 쉽게 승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중해에 있다면 옵션으로 제공되는 이 유압식 갱웨이를 이용해 부두를 마주보고 후진으로 정박했을 때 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는 또 다른 선택지로 유압식 갱웨이를 사용하는 대신 글렌데닝 전기린에 육상 전원 연결부를 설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폰툰에 정박하거나 개인 선착장에 정박할 경우 보트로의 접근성을 크게 높여주는 대형 측면 출입문을 사용하면 정말 쉽게 보트에 승선할 수 있습니다. 선내 공간, 특히 콕핏 공간 활용을 위해 뒷좌석 벤치는 슬라이딩 방식으로 공간 최적화와 엔진을 올릴 공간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시겠지만 이 슬라이딩 벤치 방식의 장점은 선미 콕핏에 최대한의 공간을 확보하는 데 있습니다. 넓은 테이블을 마주보는 L자형 벤치가 마련되어 있고 이 전동 테라스 덕분에 콕핏 공간이 바다를 향해 더욱 넓게 펼쳐집니다. 이 테라스는 콕핏 확장 외에도 수영을 하거나 paddleboard나 보조 보트 튜브에 바람을 넣을 수 있는 플랫폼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수영할 때는 여기에 수영 사다리를 설치할 수 있고 정박 중일 때는 탈착식 난간으로 콕핏의 이 부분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콕핏 보호는 여러 방법이 있는데 확장형 차양의 캔버스 덮개를 달거나 햇빛 가림막 어닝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살롱으로 들어가시려면 이 중앙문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덕분에 선내 동선이 아주 편리하고 시원함도 유지할 수 있죠. 지금 여기 에어컨이 작동 중이거든요. 선내에는 삼만 육천 비티유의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선미 선실에 만 이천, 선수 선실에 팔천 비티유, 그리고 살롱에 만 육천 비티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번 새로운 메리피셔 일이구오 플라이의 가장 큰 특징은 주방이 살롱 뒤쪽에 위치한다는 점인데요. 슬라이딩 패널 덕분에 콕핏 쪽으로 완전히 개방됩니다. 바로 함께 보시죠. 후방 창문 두 개를 제가 완전히 열었습니다. 이 선반은 바 역할을 할 수 있게 하며 주방을 손님들에게 활짝 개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주방은 U자형으로 효율적이고 편안합니다. 저희 주방은 완벽히 갖춰져 있습니다. 세라믹 쿡탑, 이중 싱크대, 넉넉한 수납 공간은 물론 상단 수납장, 그리고 깊고 청소하기 쉬운 배수시설이 완비된 대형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이곳에도 추가 수납 공간이 있으며 바닥 아래에는 거대한 보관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사십 피트 플라이브릿지 모델에 승선했습니다. 공간이 넓고 이 크기 보트에 기대하는 모든 세련됨을 갖췄습니다. 소재 선택에도 공들였는데 예를 들어 countertop은 코리안 타입입니다. 아주 현대적인 gray walnut wood를 사용했습니다. 저희는 또한 이곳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insert를 사용하거나 상부 캐비닛을 지지하기 위한 스테인리스 스틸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보트는 소재와 직물 선택에 많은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에는 대용량의 스테인리스 스틸 이중 서랍형 냉장고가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이 냉장고를 다른 냉장고와 냉동고로 교체하실 수도 있습니다. 살롱은 넓고 여러 게스트들을 맞기에 좋으며 바다에서 즐거운 하루를 보낸 뒤엔 집에서 누리던 편안함을 되찾고 싶을 겁니다. 예를 들어 여기에는 티비를 위한 수납장이 있습니다. 조종석이 우현에 위치하며 옆에는 아주 넓고 편리한 측면 도어가 있습니다. 정말 커서 배 안에서 이동이 편하고 바다에선 환기도 잘 됩니다. 아주 흥미로운 점은 이 좌석이 게스트들과 마주보도록 회전한다는 겁니다. 조종석은 두 개의 지피에스 디스플레이, 엔진 디스플레이, 체인 카운터, 조이스틱 시스템 등 다양한 기능으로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플라이브릿지에도 동일한 기능을 갖춘 두 번째 조종석이 있다는 점 알아두세요. 조종은 앉아서도 물론 가능하지만 서서도 가능해서 매립형 측면 통로로 훨씬 더 쉽게 이동할 수 있게 해줍니다. 십이 인치 대형 가민 지피에스 차트 plotter가 두 개입니다. 두 개의 지피에스 디스플레이를 갖추는 것의 장점은 한쪽 화면에는 지도를 표시하고 다른 쪽 화면에는 보트의 모든 추가 기능을 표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퓨전 스테레오 시스템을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두 번째 화면을 엔진 계기판의 대형 보조 화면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세 개의 엔진 각각의 연료 소비량과 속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다양한 야마하의 모든 기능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전자식 조향 장치가 있는데 이는 유명한 엔에스비 엔진의 야마하 전자식 조향 장치, 즉 에스비더블유 기술을 의미합니다. 이 전자식 조향 장치는 매우 가볍고 모든 설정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조종휘의 회전수는 물론 강도까지도 직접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전자식 조향 장치는 자동항 법장치와도 연결됩니다. 그래서 지피에스의 경로를 설정하면 보트가 알아서 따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제어판으로 조정할 수 있죠. 엔진 제어는 당연히 전자식이며 조이스틱 시스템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선외기 조이스틱의 모든 기능들을 여기에 통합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조이스틱으로 자동 항법 장치의 각도를 조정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조이스틱이 제공하는 모든 조종 보조 기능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측방향 수평 이동이나 항구에서 조종할 때 조이스틱으로 보트를 완전히 제어하는 것까지요. 핸들이나 스로틀 레버 없이 조이스틱으로 모든 조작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야마하의 독점 기능은 크루즈 컨트롤 시스템으로 자동차처럼 원하는 속도를 정확하게 설정하고 해상 상태와 상관없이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순항 시 연료 소비를 줄이고 안정된 속도를 유지하여 가족 모두의 편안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보트는 삼백 마력 엔진 세 개를 장착한 선외기 엔진에 맞춰서 특별히 최적화되고 새롭게 디자인된 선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엔진 구성으로 최고 속도는 삼십칠, 삼십팔 노트 정도로 아주 높습니다. 하지만 그게 목표는 아닙니다. 오히려 가족과 즐거운 중간 속도를 내는 편안한 보트, 그리고 빨리 활주하는 보트를 만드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그게 바로 이 새로운 선체 개발의 핵심이었죠. 그래서 이 보트는 대략 십팔 노트 정도부터 활주하기 시작하며 순항 시의 속도는 이십에서 이십이 노트 범위로 시간당 약 백사십 리터의 연료를 소모합니다. 결국 일반적인 디젤 엔진과 비교했을 때 크게 다르지 않으면서도 선외기 엔진이 제공하는 모든 편리함과 신속함, 그리고 운전의 즐거움을 온전히 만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 새 메리피셔 일이구오 모델은 침실 세 개와 멋진 욕실 두 개를 갖췄습니다. 두 개의 게스트 선실은 좌현과 우현에 위치하며 큰 선체 창문이 있습니다. 두 게스트 침실은 싱글 침대 두 개를 연결해 큰 더블 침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역시 큰 선체 창문 덕분에 빛이 가득 들어오는 오너 침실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두 번째 욕실로 바로 연결되는 전용 출입구도 갖추고 있습니다. 보트에는 아주 멋진 욕실이 두 개 있는데 각각 화장실과 샤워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 사십 피트 보트가 주는 편안함이 대단하죠.
이 보트에는 보여드릴 중요한 공간이 두 군데 남았습니다. 물론 flybridge도 있지만 이 보트만의 완전히 새롭고 독특한 공간인 선수 콕핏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자뉴는 이 보트의 선수 쪽 공간을 꾸미기 위해 모든 독창성을 발휘했습니다. 단순 일광욕 공간이 아닌 마주보는 콕핏을 갖춘 생활 공간입니다. 테이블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일광욕 공간 대신 세 개의 편안한 의자가 있어 항해 중에도 안락함을 제공하며 중앙에 추가 쿠션을 놓으면 더 넓은 일광욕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flybridge는 아주 넓습니다. 테이블 주위에는 게스트들을 맞이할 U자형 좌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트에는 좌석을 대신하는 추가 외부 주방 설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설비에는 싱크대를 포함하고 있으며 전기 그릴도 함께 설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시다시피 flybridge에 서랍식 냉장고 설치가 가능합니다. 우현에는 flybridge 조종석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이 인치 가민 chart plotter, 야마하 계기판, 두 번째 thruster 및 플랩 제어 장치, 그리고 두 번째 조이스틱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이 flybridge에서 정말 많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조종석 전방에는 일광욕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조종석 옆에는 접이식 등받이가 있습니다. 바다를 마주보는 이 인용 조수석 벤치를 만들 수 있죠. 또한 금상첨화로 여기 지지대를 밀어 넣으면 이 조수석 벤치를 두 명이 바다를 보며 편히 쉴 수 있는 긴 의자로 손쉽게 변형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flybridge 전체는 햇빛을 완벽하게 가려주는 거대한 완전 개폐식 비미니로 보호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비미니에는 무드등 엘이디 조명도 포함되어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보시다시피 새로운 자뉴 메리피셔 일이구 flybridge는 사십 피트급 대형 보트와 같은 점을 지녔지만 수많은 혁신 또한 가져왔습니다. 시장의 대세인 삼백 마력 엔진 세 개를 장착했으며 그 외에도 세 개의 침실, 두 개의 욕실, 전동 테라스, 그리고 세 개의 긴 의자가 있는 진정한 선수 콕핏을 포함한 이 앞쪽 생활 공간까지 이 보트를 시장의 선두주자로 만들 모든 것을 갖추었습니다.